종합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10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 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요코하마 앤서니 KO승 5패 1.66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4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K는 교류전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하는 중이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27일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에서 그 정도 투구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투수임에 틀림없다. 요미우리 야마사키 이오리 8승 2패 1.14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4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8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리그전 재개 이후 14.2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KO와 맞대결에서 6.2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요코하마 상대로 이번 시즌 21.2이닝 11안타 무실점이라는 건 무서운 레벨이다. 선발 요미우리의 미세 우위. 불펜진. 요코하마 트레버 바우어는 6이닝 2실점의 부활투. 이후 2세와 위기 무실점 투구를 해냈지만 마무리 이리에가 9회 말 2아웃에서 대타 동점 2점 홈런을 허용하면서 결국 연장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다. 묘하게 이리에는 야쿠르트와 상성이 좋지 않은 듯. 요미우리 이노우에 하루토는 6.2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 역시 지방구장의 스페셜리스트임을 증명해 보였다. 그러나 9회 초 2사에서 마무리 마르티네즈가 역전 3점 홈런을 허용한 게 너무나 컸다. 이 경기 연속 무너진 마르티네즈는 제구와 구위 문제가 동시에 터지는 중. 불펜 막상막하. 타격. 요코하마 오쿠가와를 일순간에 공략하면서 4점. 그러나 야쿠르트의 불펜 상대로 5이닝 동안 3안타에 그치면서 동점과 무승부의 빌미를 허용하고 말았다. 그나마 원정에서 타격이 조금 살아나긴 했는데 홈에서 그 페이스를 이어가느냐가 관건이다. 요미우리 타카하시와 소부의 상대로 홈런 2발로 2점. 문제는 그 이상의 득점을 올리지 못했다는 것이다. 화요일 경기의 9회 말 대역전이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 현재의 타선은 엇박자가 너무나 심하다. 타격 요코하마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양팀 모두 불펜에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는 엄청난 투수전 가능성이 높은 편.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최근 요코하마는 홈에서 불펜이 흔들리는 문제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서 앞선 요미우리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3대2 요미우리 승리. 승 1패 1. 핸디 요미우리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주니치 카일 멀러 2승 5패 4.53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요코하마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멀러는 교류전의 호조가 다 날아가 버렸다. 그나마 홈 경기 투구는 조금 낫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히로시마 모리시타 마사토 5승 8패 2.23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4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모리시타는 투구에 비해 승운이 매우 따라주지 않는 중이다.
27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묘하게 금년 주니치와 궁합이 맞지 않는 문제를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선발 히로시마의 우위. 불펜진. 주니치 타카하시 히로토는 5이닝 5안타 1실점. 그러나 4개의 볼넷과 5개의 피안타로 1점으로 막은 게 기적이었다. 이후 불펜이 4이닝 동안 1실점을 했지만 타선이 9회에 기적을 만들면서 대역전. 그러나 시미즈 타치야가 9회 말 2사 만루까지 몰린 건 반성해야 한다. 히로시마 모리쇼헤이는 6이닝 1실점으로 완벽한 부활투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믿었던 시마우치가 무너지면서 4실점하면서 경기는 대역전, 직후 등판한 모리우라까지 무너진 건 히로시마로선 너무나 치명적이었다. 이 여파를 극복해야 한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주니치 이노우에 하루토에게 철저하게 막히고 8회까지 3안타 무득점. 그러나 9회 초 이전 팀메이트였던 라이델 마르티네즈를 공략하면서 9회 초 2아웃에 터진 호소카와 세이야의 역전 3점 홈런으로 대역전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여전히 타격에 대한 기대는 어렵다. 히로시마 이하라 타카토를 공략하면서 6회 말 몰아치기로 3점. 5회까지 막혀있다가 원찬스를 살려낸 건 분명 좋은 포인트였다. 그러나 이후 불펜 상대로 찬스를 날려버린 건 아쉬움이 있을 듯. 일단 좌완을 계속 만나니 적응력이 올라가고 있다. 타격 히로시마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최근 주니치는 마무리 마츠야마가 없는 후유증을 톡톡히 겪고 있다. 즉, 투수 운용 자체의 문제가 심각할 수 있는 상황. 히로시마 역시 불펜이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모리시타는 이제 살아날 때가 되었다. 그리고 멀러는 리그전에서 좋지 않고 무엇보다 히로시마가 계속 좌완을 만나는 게 크다. 상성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4대2 히로시마 승리. 승 1패 히로시마 승리. 핸디 주니치 승리. 언더 오버 오버. SUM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한신 무라카미 쇼키 8승 2패 1.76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요코하마 원정에서 7이닝 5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무라카미는 원정의 문제도 나오지 않는 퍼펙트 피처가 되어가는 중. 원래 홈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27일 야쿠르트 원정의 7이닝 3실점 투구는 잊어도 좋다. 야쿠르트 피터 램버트 1승 7패 3.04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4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램버트는 날씨가 더워지면서 투구 내용이 흔들리는 중이다. 한신 상대로 27일 홈에서 6이닝 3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코시에님을 고려한다면 일단 그것보다는 나아질 수 있다. 선발 한신의 우위. 불펜진. 한신 이하라 타카토는 5이닝을 멋지게 막아내다가 6회 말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3실점. 그러나 타선이 바로 역전을 해내고 불펜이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경기를 지켰다. 8회 말 자신이 자초한 1사 만루의 위기를 막아낸 이시이 다이치는 0.29라는 압도적 방어율을 기록 중. 야쿠르트 오쿠가와는 6.2이닝 9안타 4실점. 잘 던지다가 7회에 와르르 무너진 게 컸다. 그러나 그 이후 불펜이 5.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무승부를 기록. 이 팀의 불펜은 갈수록 제 몫을 해가고 있다. 불펜 한신의 우위. 타격. 한신 모리쇼헤이 상대로는 묘하게 찬스가 끊기면서 1점. 그러나 시마우치가 등판하자마자 집중력을 과시하면서 5점을 몰아쳤고 그대로 역전극을 만들어냈다. 원정에서 타선이 폭발한 건 좋지만 묘하게 홈에서 그게 이어질지는 조금 두고 봐야 한다.
야쿠르트 바우어 상대로 2점. 그리고 패배의 위기였던 9회 말 2아웃에서 코가 유다이가 대타 2점 동점 홈런을 작렬시키면서 4점을 올렸다. 무승부로 끝난 건 아쉽지만 분명 예전보다는 타격이 끈끈해졌다. 타격 한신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최근에 한신은 우승 후보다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유일한 변수가 있다면 역시 홈에서 타격이 잘 안된다는 것. 무라카미의 투구는 홈에서 그 위력을 보여줄 수 있고 야쿠르트의 타격은 원정에서 좋지 않다. 램버트의 투구는 기대할 수 있지만 역시 타격이 받쳐주지 않는 게 클 듯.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2대1 한신 승리. 승 1패 1. 핸디 야쿠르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니폰햄 이토 히로미 9승 4패 2.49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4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5이닝 6안타 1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이토는 일단 어느 정도 관리를 받은 바 있다. 금년 오릭스 상대로 홈과 원정에서 15이닝 1실점으로 매우 강하다는 점은 큰 강점일 것이다. 오릭스 소타니 류헤이 7승 3패 3.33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4일 지바 롯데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소타니는 리그전 재개 이후 투구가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든 편이다. 니폰햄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야간 경기 돔구장 투구는 솔직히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정도다. 선발 니폰햄의 우위. 불펜진. 니폰햄 야마사키 사치야는 수요일 경기에서 8안타 1실점 완투승을 거두었다. 오카 히로미에게 맞은 솔로 홈런을 제외하면 완벽. 덕분에 불펜은 2일의 꿀맛 같은 휴식을 확보했다. 오릭스 아즈마 코헤이는 5이닝 2안타 무실점의 쾌투. 이후 불펜이 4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연패 탈출을 만들어냈다. 최근의 부진을 어느 정도 벗어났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다. 불펜 니폰햄의 우위. 타격. 니폰햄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무려 13점을 올렸다. 기폭제는 프란밀 레예스의 그랜드슬램. 원정에서 무려 17안타를 때려냈는데 홈에서도 이러한 기세를 가져갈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오릭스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6회 말 터진 쿠레바야시 코타로의 그랜드슬램이 유일한 득점이었다. 즉 주중 3연전에서 홈런을 제외한 득점력은 거의 보기 힘들었다는 이야기. 원정에서 강한 팀이긴 하지만 이는 절대로 좋은 징조가 아니다. 타격 니폰햄의 우위. 토킹 코멘트. 금년 니폰햄은 홈 경기가 아쉽고 오릭스는 원정이 좋은 편이다. 양팀 모두 은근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듯. 하지만 이토는 오릭스 상대로 극도로 강한 투수인 반면 소타니의 투구는 야간돔 구장 투구가 영 아쉽다. 그리고 한방 대결로 가면 유리한 건 니폰햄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3대1 니폰햄 승리. 승 1패 니폰햄 승리. 핸디 오릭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라쿠텐 코자 타츠키 승 2패 4.35가 1군 복귀전을 가진다. 6월 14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5.2이닝 3실점 투구 후 다시 2군으로 내려갔던 코자는 작년과는 다른 투구가 나오는 중이다.
홈에서 기복이 심한 투구가 나오고 있는데 원래 야간 경기에 약한 투수가 시즌 첫 야간 경기를 한다는 건 좋은 요소는 아니다. 소프트뱅크 리반 모이네로 7승 1패 1.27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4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이 완봉을 당하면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모이네로는 투구 내용만큼은 무적 그 자체. 라쿠텐 상대로 4월 15일 홈에서 7이닝 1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야외 구장 투구가 더 무서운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선발 소프트뱅크의 우위. 불펜진. 라쿠텐 키시 타카유키는 6.1이닝 9안타 4실점. 역시 리그전에선 귀신같이 페이스가 떨어져 버렸다. 이후 불펜이 1.2이닝 동안 1실점하면서 패배를 확정. 금년에 후지이라는 구위가 예년 같지 않다. 소프트뱅크 5회까지 잘 던지던 마츠모토 하루는 6회 말 그랜드슬램을 허용하면서 5.1이닝 9안타 4실점. 역시 원정돔 구장 투구는 무리였나 보다. 이후 추격조가 2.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건 다행으로 생각해야 할 듯. 다윈존 페르난데스는 작년의 위력을 되찾지 못하고 있다. 불펜 소프트뱅크의 우위. 타격. 라쿠텐 타카하시 코나 상대로 3루타 마이너스 안타로 간신히 1점. 그러나 그게 끝이었다. 타자들의 집중력이 서서히 떨어져 간다는 건 좋은 소식이 아닐 듯. 그리고 이 팀의 타선은 원정보다 홈에서 타격이 더 좋지 않은 편이다. 소프트뱅크 아즈마와 오릭스의 불펜에 막히면서 3안타 완봉패를 당하고 말았다. 1차전 이후 계속 타격감이 떨어져 간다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닐 듯. 그러나 이동하면서 리셋이 되는 타입의 타선이라는 특징은 다행으로 여겨질 수 있다. 타격 소프트뱅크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양팀 모두 시리즈 최종전을 패배하고 왔다는 공통점이 있다. 즉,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시리즈의 흐름을 지배한다는 것. 그러나 코자는 이번 시즌 제구도 좋지 않고 유독 복귀전 투구가 좋지 않은 징크스가 있다. 반면 모이네로는 그야말로 에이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5대2 소프트뱅크 승리. 승 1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 소프트뱅크 승리. 언더 오버 오버. SUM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지바 롯데 타나카 하루야 3승 5패 2.53가 1군 복귀전을 치른다. 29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타나카는 11개의 커리어 하이 삼진을 잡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바 있다. 이제 1군 선발로서는 안정된 투구를 해주고 있는데 홈에서의 투구라면 6이닝 2실점은 기대하기에 충분해 보인다. 세이부 타케우치 나츠키 4승 2패 2.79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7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케우치는 소프트뱅크 킬러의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준 바 있다. 최근 3경기에서 19이닝 무실점 호투 중이기도 하고 작년 지바 롯데 상대로 매우 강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한다. 선발 세이부의 미세 우위. 불펜진. 지바 롯데 이시카와 슈타는 홈런 두 발에 무너지면서 5이닝 8실점. 이후 불펜 역시 4이닝 5실점으로 완전히 박살이 났다. 지바 롯데로선 수요일 경기는 기억하기도 싫을 것이다. 세이부 타카하시 코나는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 이후 불펜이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기분 좋게 연패를 탈출했다. 그러나 묘하게 불펜의 퍼펙트 이닝은 정말로 보기가 힘들다. 불펜 세이부의 우위. 타격. 지바 롯데 야마사키 사치야의 투구에 막히면서 8안타 1득점으로 묶여버렸다.
주중 시리즈에서 니폰햄의 투수진에게 틀어막힌 건 상성이 많이 따른 결과 홈에서 반등이 필요할 것이다. 세이부 키시와 후지히라를 공략하면서 와타나베 세이야의 역전 2점 홈런 포함 5점 1, 2차전에서 부진했던 타격감을 12안타로 살려내는데 성공했다. 특히 결승 홈런 포함 3안타를 때려낸 와타나베의 타격감이 올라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 이제 제대로 된 5번만 찾으면 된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세이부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반면 지바 롯데는 대패를 당한 후유증을 극복하느냐가 관건일 듯. 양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은근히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일 듯. 하지만 세이부가 짜내는 능력은 더 좋은 편이고 불펜의 안정감도 좋다. 투수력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3대2 세이부 승리. 승 1패 1. 핸디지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